번화한 도시의 빌딩은 도시 디자인이자 문화이며 소비의 상징입니다. 사람이 모이는 도심 한가운데 사람을 모으는 문화 쇼핑 공간 죽전역 골든타워가 옵니다. 달구벌대로를 따라 형성된 대구의 3대 도심 죽전, 죽전네거리 골든크로스, 죽전역 출구 바로 앞 서대구 대표 프리미엄 문화 쇼핑 공간 죽전역 골든타워가 있습니다. 인근 7만여 세대의 풍부한 배후 수요, 서대구 산업단지와 성서산업단지의 수많은 근로자, 달서구와 서구 80만 시민의 소비와 문화가 이루어지는 만남의 메카, KTX 서대구역 개발의 미래 비전까지 죽전역 골든타워는 서대구의 상권을 대표합니다. 서대구의 대표 문화 쇼핑 공간 골든타워는 디자인부터 다릅니다. 8층부터 11층까지 4개 층, 총 7개 관의 CGV 영화관, 죽전역과 바로 연결되는 출입구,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내부 매장과 도심의 활기가 느껴지는 스트리트몰, 전망 좋은 루프탑. 죽전역 골든타워는 서대구의 새로운 문화를 이끌어갑니다.
한 편의 영화가 평생의 감동을 남기듯 한 번의 투자가 평생의 자산을 남깁니다. 귀하의 인생의 최우수 작품상 죽전역 골든타워. 영화처럼 드라마틱한 성공을 이루십시오.